안녕하세요. 주식에너지의 딱딱도사 김대표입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 오늘도 두산로보틱스에 대해서 우리가 맥점만 딱딱 짚어가면서 이 공모주를 정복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제가 두산로보틱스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이렇게 영상들을 좀 올려드리면서 우리 주식에너지가 두산로보틱스 분석을 정확하게 추적해서 나가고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 청약에 대해서 좀 도움을 드렸었는데, 자, 이런 내용들이 이제 종료가 됐고 이제부터는 중요한 게 뭡니까? 10월 5일날 우리가 상장이 직접적으로 됐을 때 이 상장일 당일날 실제로 따따상, 우리가 원하는 따따상이나 따상이 나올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준비를 해야 되고, 우리가 상장 당일에 어떤 식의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 제가 정확한 맥점들만 쉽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두산로보틱스를 지금 청약을 받으셨거나 아니면은 상장일 당일날 나는 수익을 좀 노리고 있다, 이런 분들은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우리 가족분들에게 두산로보틱스가 이렇게 따따상 갈 수 있다, 따따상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근거를 오늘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주식에너지 가족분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오늘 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 9월달 일정은 다 끝났어요. 이제 추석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되냐? 우리가 10월 5일날 이제 상장만을 남겨놓고 있다. 정말 이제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자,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날 우리가 어떤 식의 전략을 가져가야 될까요? 자, 먼저 앞서서 우리가 청약에 대해서 수요 예측 그거를 꼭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얼마만큼 이 종목에 매수세가 실리고 있고 사람들의 관심이 있는지도 상장 당일날 주가의 흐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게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다. 자, 먼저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은 대박이 났습니다. 자, 물론 300대 1까지는 안 나왔지만 272대 1을 기록하면서 그래도 최근 나왔었던 코스피 상장주 중에서는 어마어마한 어떤 경쟁률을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공모가 범위 자체가 가장 최상단 밴드인 26,000원으로 측정이 됐다는 거는 그만큼 수요가 많이 몰렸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일반 주주 청약에서는 올해 최대 증거금인 33조, 그죠? 33조가 넘어서는 그 금액이 몰렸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 자체가 전체 25%, 약 4천억 정도 수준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유통 물량도 그렇게 크지 않은 점이 뭐다? 주가를 더 탄력 있게 올릴 수 있을 만한 어떤 근거가 될 수 있다. 물론 4천억이라는 금액 자체가 작은 건 아니지만 1조 4천억보다는 훨씬 작죠. 그죠?
이거보단 가볍기 때문에 주가를 좀 더 탄력 있게 올려줄 수 있을 만한 어떤 근거들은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지금 이 청약이 끝났는데 끝난 이제 총 개가 유통 물량이 한 4212억 정도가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4212억이 상장 당일날 유통 물량으로 풀릴 거고요. 제가 또 중요하게 보는 거는 지금 확약이에요, 확약. 보호예수 같은 거죠. 보호예수 같은 게 걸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쉽게 표현하면 lockup이라고 표현합니다. Lockup. 자, lockup이 걸려있는 물량들이 15일 그리고 6개월까지 다양해요. 지금 가장 많이 몰려있는 물량이 3개월 단위의 lockup이 180만 주 정도 물려있고요. 그리고 6개월에 170만 주. 실질적으로 이 3개월 물량, 6개월 물량이 나오는 시기쯤이 이 기관 투자자들의 어떤 물량들이 나올 수 있는 비중이 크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승부를 봐야겠죠. 그리고 그 전에 주가를 올려놓고 떨어뜨려 놓고 다시 한번 올려놓는 시기가 또 있을 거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식의 전략을 가져가야 되냐? 상장 초기에 무조건 승부수를 띄우고 그 다음에 쭉 내려가는 시기에서 우리가 주식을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이때는 관망을 하다가 기관들이 어쨌든 간에 기관들도 한번 수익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 확약이 풀렸을 때 그 시기를 노려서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하는 방식의 전략들을 가져가는 게 중요하다. 이 전략들 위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중요한 내용을 제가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두산로보틱스 따따상 기원 이벤트, 제가 추석 이벤트 겸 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주식에너지의 가족분들과 두산로보틱스의 주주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이렇게 두산로보틱스 이벤트를 통해서 주식을 한 주씩 선물을 드릴 건데, 어떻게 드릴 거냐면 두산로보틱스 주식을 딱 한 주씩 10월 5일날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토스증권 계좌가 없으실 거예요. 토스증권 계좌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토스증권 주식 선물하기 기능을 통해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 주식을 선물을 드릴 건데, 계좌가 없으신 분들도 어렵지 않습니다. 토스증권 계좌 어플을 통해서 쉽게 계좌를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혹시나 이걸 모르시는 분들은 별도로 알려드릴 거예요. 별도로 알려드릴 거고, 토스증권을 통해서 주식을 한 주씩 선물해 드릴 거다. 그래서 두산로보틱스가 10월 5일날 상장이 되면 딱 한 주씩만 선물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드리고 싶지만 제가 퀴즈를 맞추신 분들께만 두산로보틱스 주식 한 주를 토스증권 계좌를 통해서 보내드릴 건데, 제가 퀴즈를 낼 겁니다. 여러분들 퀴즈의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럼 퀴즈 나갑니다. 두산로보틱스 상장일에 오른다 떨어진다. 10월 5일날 이제 상장이 되죠. 10월 5일날 상장이 됐을 때 주가가 상승이 나올지 그리고 하락이 나올지, 이거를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두산로보틱스 주식 한 주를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전부 다 선물로 보내드릴 거고요.
정답을 맞추시는 방법은 여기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제 핸드폰 번호거든요. 010-7281-4679 제 핸드폰 번호로 간단하게 상승이면 상승, 하락할 것 같다, 하락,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답을 맞추신 모든 분들께 두산로보틱스 주식 한 주를 상장 당일 10월 5일날 토스증권 계좌를 통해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고 정답을 맞추시면 전부 다 무료로 두산로보틱스 주식 한 주씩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참여하셔서 선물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몇 가지 종목을 가지고 좀 예를 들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먼저 작년에 2022년 1월경에 대어죠, 대어. LG에너지솔루션이라는 기업이 있었습니다. 자, 이 기업이 상장 당일에 어떻게 움직였는지 좀 살펴볼 건데 오늘 세 가지 정도의 기업들만 살펴볼게요. 먼저 대어급의 LG엔솔과 그리고 최근에 상장했었던 두 개 종목을 좀 살펴볼 건데, 자, 먼저 청약을 통해서, 그죠? 공모주가 발행이 되고 상장 당일날 어떤 식의 흐름을 보여주냐. 대부분의 종목들이 무조건 이렇게 공모주 청약 단계에서 수요율이 높으면 청약 금액보다는 높게 형성을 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청약 공모가보다 높게 형성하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장 이후에 따상이나 따따상이 나올 수 있냐, 이게 중요하죠. 그죠? 왜냐면 당일날 들어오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당일날 매수를 많이 했을 때 그 주가가 올라갈 수 있냐, 이게 가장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시가에서 청약률 수요가 높을수록 시가에서 뜬다. 그죠? 수요율이 높을수록 시가에서 무조건 뜨면서 시작한다. 근데 떴을 때 한번 죽이는 순간이 와요. 죽이는 순간. 그 순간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 또는 시가에서 바로 매수하는 전략, 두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들? 제가 왜 이런 전략을 말씀드리냐면 분봉으로 봤을 때 장 초반에 다 승부가 끝납니다. 오전 9시부터 오전 9시 30분 사이에 모든 것들이 다 끝나요. 이 주식에, 그죠? 상장했던 이 주식의 오늘의 주가가 대부분 이 시간 안에 결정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시간 이후까지 이 주식을 들고 있다면 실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겠죠. 그러면 우리는 9시 30분 이내에 무조건 승부를 본다는 마인드로 매도 준비를 하고 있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자, 물론 주식에는 100%가 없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올라갈 수 있지만 우리가 첫날에는 무조건 매도하고 다시 잡는 거를 권장드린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LG에너지솔루션의 상장 당일인데, 그리고 상장 다음날 주가 이렇게 떨어졌죠. 그래서 저는 상장 당일날 고가를 치는 부분에서 매도하는 타점을 잡아드리려고 여러분들 노력을 할 거예요. 10월 5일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청약이 아니라 내가 이날 처음으로 매수를 노린다, 아니면 청약을 받았지만 이날 신규 매수를 좀 하고 싶다 한다면 시가에서 들어가거나 장 초반에 9시 5분 전에 뛰었다 한번 죽이는 순간이 올 수 있어요. 그때 물량을 담아야 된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둘 중에 하나. 내가 만약에 죽이는 순간을 포착을 못하겠다. 그러면 시가에 들어가세요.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돼요. 시장가로 8시 50분부터 시장가 매수 딱 걸어놓으시면 9시가 딱 되면 체결이 될 거예요. 체결이 되는데 그 순간에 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집중해서 보시다가 9시 30분 이전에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가는 시점에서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노려야 된다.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에 주가가 만약에 밀리면, 이런 식으로 쭉 밀려버리면 바닥 자리를 잡아주는 신호가 나왔을 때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쭉 밀리고 나서 양봉을 띄워줬을 때 그때 들어가는 거다. 그러면 또 이런 식의 상승을 또 먹고 나올 수가 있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그 다음이 이제 쭉 기다렸다가 약 3개월 정도 기다렸다가 기간에 보유 확약 물량, 그죠? 의무 보유 확약 물량이 풀리는 그 시점에 주가를 올려놓고 풀리는 날에는 또 주가 떨어지겠죠. 매도 물량 나오니까. 이런 식의 어떤 준비들을 해나가는 게 중요하다. 자, 보시면 최근에 상장했었던 인스웨이브 시스템즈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도 보실 건데, 자, 얼마 전에 상장했어요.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분봉입니다. 분봉. 자, 분봉으로 봤을 때 우리가 어떤 식의 대응을 해야 되냐. 자세히 보시면 장 초반에 이렇게 띄워주죠. 그죠? 상장 이후에 3분, 6분, 6분, 9시 6분까지는 주가를 이렇게 띄워줬어요. 근데 갑자기 쭉 빼버립니다. 9시 9분, 9시 12분. 그죠? 9시 12분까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 떨어지다 변동성 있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바닥을 잡아놓고 주가를 올리는 그런 과정들 있죠. 물론 이 종목은 10시까지도 좀 진전이 됐어요. 근데 이런 경우는 흔치는 않습니다. 대부분 9시 반에 이런 식의 승부수가 다 나온다. 그죠? 그래서 10시까지 진행이 됐지만 우리는 두산 로보틱스는 더 거래량이 활발할 거기 때문에 9시 반 전에 우리가 승부를 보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만약에 9시 반 전에 두산 로보틱스가 별다른 시세의 움직임 없이 이런 식으로 박스권의 형태를 그리고 있다면 그때는 우리가 좀 더 기다려볼 만하죠. 그죠? 그때는 기다려야 되는데 만약에 한번 시세가 한번 세게 났다가 떨어졌다. 이런 경우에는 9시 반 전에 무조건 우리가 매도한다는 마인드로 가져가는 게 중요합니다. 시세를 한번 줬다는 거는 누군가가 이런 고점에서 팔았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그죠? 그 누군가는 세력일 수 있는 가능성도 있겠죠. 그래서 한번 시세를 준 종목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매도하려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된다. 상장 당일에는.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분봉으로 봤을 때, 우리가 분봉으로 봤을 때 한번 이렇게 시세를 줬던 종목들은 여기서 박스권을 주면서 유인을 하지만, 여러분들이 유혹을 하지만 한번 시세를 줬기 때문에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장 종목들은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쉽게 유혹되기 마련이에요. 왜냐? 버텨주고 끌어올려주고 버텨주고 끌어올려주고 왠지 더 갈 것처럼 액션을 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는 더 갈 것처럼 액션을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물량을 넘기고 있는 거다. 조금 조금씩 넘기고 쫙 빼버리는 이런 식의 패턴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시세를 줄 때 그때 같이 나와야 된다. 흐름을 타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산로보틱스가 상장 당일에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를 말씀드리면, 제가 먼저 따따상을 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자, 먼저 기관에서 우리가 히스토리를 살펴봐야 돼요. 올해 기관에서 그리고 운용사에서 수익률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2차전지 때문이에요. 2차전지라는 섹터 안에서 기관과 운용사가 돈을 많이 잃었어요. 공매도를 치고 숏을 치다가 돈을 많이 잃어서 얼마 전에 2차전지 숏 상품까지 만들었죠. 인버스. 그죠? 인버스 상품을 만들 정도로 공매도의 손실이 컸다. 그래서 공매도가 아닌 좀 더 안전하게 숏을 칠 수 있는 인버스 상품을 만든 겁니다. 그리고 2차전지 관련해서 약간의 부정적인 리포트, 그죠? 목표가를 짧게 잡는다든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인데도 불구하고 목표가를 굉장히 낮게 잡는다든가 이런 식의 리포트를 악의적으로 쓰면서 기관에서는 2차전지의 수급이 몰리지 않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단계에서는. 자, 왜 그럴까요? 이미 기관은 2차전지 섹터에서 돈을 많이 잃었고 지금 마지막 동아줄이 어디냐면 로봇이에요. 로봇. 그죠? 두산 로보틱스로 시선이 돌아가는 그 시점, 그죠? 많은 사람들의 수요가 몰리는 그 시점, 로봇을 통해서, 로봇 섹터를 통해서 돈을 벌겠다는, 올해 돈을 많이 못 벌었었던 그 손실에 대해서 전부 다 메꾸고자 하는 마지막 동아줄로 이 로봇을 생각하고 있어요. 특히나 이 두산 로보틱스를 올해 절반 적자를 내고 있었던 이 적자폭을 줄여 나가겠다. 그러면 기관에서는 두산 로보틱스에 올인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기관들의 그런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손실을 메꾸기 위해서는 두산 로보틱스가 흥행을 해야 되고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수밖에 없는 어떤 조건을 갖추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안에서 기관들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다면 충분히 돈 벌 수 있는 어떤 시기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시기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 시기는 언제냐면 이런 확약 기간을 잘 이용해야 되고, 저는 3개월과 6개월 확약 기간에 물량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 시기가 우리한테는 굉장히 좋은 시기가 될 것이다. 저는 상장 당일에, 쉽게 말씀드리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상장 당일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한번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는 순간에 양봉을 딱 띄워주는 순간이 올 거예요. 이때 다시 한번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될 겁니다. 그때 한번 다시 한번 매수를 하고, 그죠? 주가가 올라주면은 또다시 우리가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이후부터는 좀 기다려줘야 돼요. 기다림의 시간이 좀 있을 건데 확약이 풀리는 그 시기가 다가올수록 다시 한번 기관에서 주가를 이렇게 올려놓을 거예요. 그죠? 왜냐? 락업이 풀리는 물량이 이렇게나 많기 때문에 이 락업이 풀리는 물량으로 이득을 거두기 위한 어떤 작업들이 있을 거다. 그 시기를 우리가 노려야 된다는 거죠.
제가 이 시기까지 우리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지금 두산로보틱스가 왜 주가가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냐 설명드리면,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주가가 이렇게나 많이 올랐습니다. 시가총액이 무려 3조 5천억 정도에 달성할 정도로 굉장히 높은 시가총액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두산로보틱스의 시가총액은 1조 원이 조금 넘는 수준이에요. 그리고 실제 유통물량 자체는 4천억, 4,200억 수준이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비해서는 너무나 저평가를 받고 있다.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두산로보틱스랑 비교했을 때는 실적이나 글로벌 로봇 회사의 어떤 영향력적인 측면에서도 상대가 안 돼요. 지금 사실상. 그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의 어떤 힘을 등에 업고 많이 성장하고 있지만, 두산로보틱스가 원래 로봇 기업, 특히나 이 협동 로봇 부분에서는 압도적인 매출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두산로보틱스의 이런 매출력을 따라갈 수가 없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굉장히 이 주식시장에서 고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두산로보틱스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수준으로만 평가를 받는다면 훨씬 많이 시가총액이 부양돼야 정상이라는 거예요. 보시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현재 PER 값, 지금 미래가치까지 따져보면 500배가 넘어가는데 현재 PER 값만 하더라도 100배예요. 100배. 너무나 고평가 구간에 있죠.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굉장히 고평가를 받고 있는데 지금 두산로보틱스는 사실상 평가 자체가 굉장히 그렇게 고평가를 받고 있는 단계가 아니에요. 공모가 밴드 자체가 26,000원이라는 거는 밴드 가격 자체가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다. PER로 따지더라도 30배 수준밖에 안 되는 수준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PER 값이 현재 100배고 예상 실적 추산하면은 뭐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731배. 그죠? 예상 실적 기준으로 했을 때 731배까지 굉장히 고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두산로보틱스도 이런 점들을 우리가 계산했을 때는 주당 89,100원까지는 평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26,000원이 얼마예요? 공모가 밴드, 공모가 확정 가격이기 때문에 충분히 3배 이상, 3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근거들이 있다라는 거죠. 지금 적정 주가가 89,100원이라는 뜻이고 좀 더 상장일에 펌핑이 된다면 10만원까지도 충분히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따따상 400%가 나왔을 때 10만원 정도 수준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근거와 조건은 갖추고 있다. 자질을 갖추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10월 5일날 상장이 딱 되는데 우리가 이때도 제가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좀 도와드릴 거예요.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9시 반 전에 모든 승부수를 던져야 되고 이 전에는 우리가 매도하는 시점을 잡을 거고 그리고 주가가 눌려주는 시점에 매수하고 다시 한번 올라왔을 때 매도하는 시점, 이런 시점을 우리가 정확하게 잡아내려면 실시간적인 어떤 대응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두산로보틱스 IPO 상장 전략 대응방을 좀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방 형태로 두산로보틱스 관련된 모든 정보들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는데, 청약 신청 방법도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청약에 대한 전략들도 전부 다 정리해서 이렇게 올려드렸었어요. 제가 10월 5일 상장일에 전략들을 또 정리해서 지속적으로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도와드릴 건데, 두산로보틱스를 10월 5일 날 매수를 생각 중이신 분들, 그리고 청약을 받으신 분들 전부 다 최대한 여러분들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으로 대응 전략들을 깔끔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두산로보틱스의 정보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이 정보방은 상장 관련해서 우리가 10월 5일 날부터 정확하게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 이 포인트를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 방이고요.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도록 알려드릴 거고, 우리가 상장 이래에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한 이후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또 잡을 수 있는 전략들, 기관들의 어떤 락업 물량을 이용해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들까지 꾸준하게 좀 대응 전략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셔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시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두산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입장하셔서 두산로보틱스 관련된 투자 전략과 실시간 대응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두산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따따상 기원 이벤트로 상장 당일날 주가가 상승할 것인지 하락할 것인지 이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두산로보틱스 주식 한 주를 딱 한 주씩 선물로 보내드릴 거니까 선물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상승이면 상승, 하락이면 하락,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그 주가 흐름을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댓글까지, 댓글은 여러분들 궁금하신 사항들 자유롭게 질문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딱딱 남겨주시면 감사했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